이번 게임의 이름은 네. 수박 의리 게임입니다. <웃음> 수박 의리요? <laughs> 게임. 네. 바로 수박이 이곳 부여의 특산품이라고 합니다. 굉장히, 그, 굉장히 맛이 있는데 의리 게임 혹시 여러분 아시는 분? 숨어실 예, 예, 때 갖고 가잖아요. 네. 마지막 한 명이 남은 걸다 먹기. 헐, 팀원 전원이 릴레이로 달려서 <laughs> 수박 한 통을 다 먹는 겁니다. <laughs> 한 통요? 이 네, 한 <laughs> 통이요. 아 수박 해요, 진짜. 일, 경기는 3판2선승제 그럼 네가 첫 번째 하고 네가 얘, 그냥 두 그래, 하고 그냥 하겠다. 어, 그래, 그래. 처음 하고 두 번째 하고, 세 번째, 두 번째 내가 하고 네. 내가 네 아니, 번째 뭐, 하고. 왜 감시를 해요? 아마 두 번째 수박이 다 없어질 수도 있어. 그래? 진짜, 아 <laughs> 있어. 얘, 네 좋아 좋아. 자, 어, 야, 내 와이티 와이티 와이티. 아무리 회의를 해도 얘가 결정을 내려줘야. 야, 무슨 회의야? 무슨 회의야? 무슨 회의야? 무슨 회의 디니음대로하주냐 네 <laughs> <일단 배치> <laughs> 우리 둘다결좀들다 뗄게 뭐야 야 웃어봐! 형도 아니, 모르게! 아저 뭐하는 아, 거예요! 아 야, 자세만.. 아형 계속 이러고 있잖아 요즘 하고! 자, 뭐, 자 뭐, 우리 뭐, 이렇게 해서 뭐. 한번 희망 좀붙여봅시다파이팅 <laughs> <화이팅. 웃음> <laughs> 야! 야, 이거 파이팅, 파이팅 몇 번을 해! 아니, 아니, 아! <laughs> 정말! 아, 우성씨, 여기 자랑 경험해보실래요 네. <laughs> 아니, 갑시다. 아, 나요 아니, 칼강두야 차단. <laughs> 아, 나 정말! 야, 정국이또나왔 아, 아, 빨리 갑시 <laughs> 강수야! 큰거 먹을래? 작은 거 먹을래? 와 이거 뭐 박지하다오잘 뽑아 잘 어, 우 중국형도 빠르다 허이무사호허부무사호허부 무사히 허아요사히 허위 무사보여위 무사히 허위 데사히 허위 무 형 진짜 빨리 형 지금 그패스할 유지해요. 형세 개만 더 갑시다 넘겨도 돼요 응치넘겨도돼잘야다 좋았어+ 그렇지. 여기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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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았어 좋았어 좋았어 하야 하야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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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야. 저기 여기+ 세요 여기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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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 누르라고! 누르라고! <laughs> 누르라고! 그렇지! 그렇지 그렇 <laughs> 누르라고! 야 해야지. 진짜 못나다 진짜 방송 진짜 슈퍼마리오 같 말이지 말이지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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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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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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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어됐 좋아 예, 음, 빨리. 빨리, 빨리, 빨리 해 네, 해, 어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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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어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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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어 쭉 따라, 그렇지, 네, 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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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렇지! <laughs> 오, 여기, 오와, 여기, 집을 끼워. <laughs> 아, <야>, 집이 이잘 장난 아니야? 일단 이거. 일단 고 뛰어 내 면서 뛰어 뛰어 그렇지! 아, 야, 나 온다! 온야다먹다 먹었어! 야, 다 먹었어! 야, 다 먹었어! 야, 다 먹었어! 왜. 야, 먹었어! 야, 어 야, 다 먹었어! 야, 다 먹었어! 야, 다 먹었어! 야, 야!

아? 어? 얘, 예, 예 괜찮냐? 애하나를 이렇게 보내가지고 <웃음> 어? <웃음> 우리 우리야? 나도 우리도 유명하 했어요. 내가 천반을웃으다니까 아깝다. 아아 우리 교수 아, 내가 초반에 끌게요. 아, 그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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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너, 초반에. 너, 마지막에 내가, 마지막에 나 우성 씨가 형이 마지막 한번 마지막 한번 해세요. 네, 믿겠어. 무자 해요 좀 우성 씨 마지막 하니까. 아, 그쪽 안 됐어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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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요. 아, 됐으면 빨리.